반갑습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십일월인데 저는 한 번씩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아직도 반팔을 입을 때가 있어요. 근데 덥지도 않아요.
어, 네. 음.
날씨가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서 아, 이대로 나, 날씨가 멈췄으면 좋겠다.
아.
이 가을이 가기 전에 더 많이 즐겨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이런 사람들을 위한 가을 축제도 많이 준비가 돼 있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요즘 날이 많이 좋아서일까요? 지역의 곳곳에서 축제들이 참 많은데요.
음.
이번 주말에도요, 지금 부산 광안리 불꽃축제가 예정이 돼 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시나요?
어, 아, 당연히 알고 있죠.
<laughs>
예, 근데 뭐 이런 큰 축제도 있지만 지역 곳곳에 골목골목에도 재미난 축제가 아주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관련 소식 정재희 아나운서가 점, 준비했다고 합니다. 재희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정재입니다. 여러분은 이 한 마을에 같이 사는 이웃 주민들의 얼굴을 알고 계시나요? 이 점점 살기가 바빠지면서 이웃 주민들의 얼굴을 모르고 지나가기 십상인데요. 하지만 이 마을에 가면 함께 어울리는 지역 주민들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축제 계절 가을, 단풍으로 곱게 물들어가는 기장 철마의 한 마을에서도 흥겨운 축제가 열렸는데요. 마을을 아끼고 사랑하는 주민들이 모여 직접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했습니다. 즐겁고 신명나는 축제 한마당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부산 기장군의 한 마을을 찾았습니다. 야트막한 산으로 둘러싸인 이 마을의 이름은 고촌인데요.
고촌마을은 아, 오래된 마을이라는 뜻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아, 이 마을이 생긴 지는 정말 오래됐고 저는 이제 원 주민은 아니고요. 아, 아파트가 생기면서 이쪽으로 이사를 온 어, 새로운 주민입니다.
오래된 주택 사이로 십여 년 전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서 주민들의 수가 크게 늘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아파트가 가까이 있어서 되게 도시 같은 분 느낌이 나기도 하지만 되게 정이 많은 동네예요. 정다운 곳이에요, 여기가.
예로부터 고촌은 진달래가 만발하면 꽃촌을 이뤘다 하여서 꽃촌마을이라고 불리기도 했는데요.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주민들은 봉사단을 꾸렸고 꽃촌 봉사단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고촌봉사단 회원이시고요. 저희들은 고촌봉사단은 이천십구 년부터 만들어져서 우리 마을의 일은 우리가 우리 손으로 돕자라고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그리고 회원은 지금 한 서른 명 정도로 되고요. 다양한 활동을 고촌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활동을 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오늘은 고촌 지역에 있는 사등마을 회관을 찾았습니다. 사람들이 오기 전에 재료 준비에 바쁜 회원들, 꺼내놓은 것은 바로 염색 약품들입니다.
오, 염색 봉사를 하시는가 보네요.
맞습니다. 일일 미용실 오픈 소식에 손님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오늘 예, 어, 꽃촌봉사단에서 머리 염색해 준다고 왔습니다.
네. 머리가 좀 길다 싶으면 이거 아무리 할매라도 보기 싫으면 미용원에 가만 가야 되거든.
펌하고 염색하시는 분들은 한 번은 펌하고 한 번은 염색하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반에서 두 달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너무 자주 하시는 것도 저희가 아무리 음, 아무리 좋은 염색약을 써드린다 해도 너무 자주 하는 건 안 좋아.
음,
전문 미용사는 아니지만 오래 하다 보니 전문가 못지않은 노하우도 생겼습니다.
요게 일제, 이제 요게 색소예요. 응, 요게 색소, 염모제. 그러니까 어르신들 염색하는데 두피에 자극이 없게끔 순한 염모제고요. 그 다음 우리 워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어캡이라 해가지고 염색하는 도중에 귀에 안 묻으시게끔 하고.
드디어 염색이 시작됐습니다. 고촌마을 어르신들이라면 누구나 와서 머리 염색을 받을 수 있는데요. 한두 달 사이 하얗게 자라난 흰머리를 최대한 가려볼 참입니다.
보통 저희 단장님 스케줄, 꽃촌봉사단 스케줄 따라 월 일 회 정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동네에도 물론 미용실이 있지만 한 달에 한 번 방문하는 봉사단에게 머리를 맡기는 주민들. 일부러 기다려주는 그 마음이 고마워 회원들도 기다려지는 시간인데요. 이렇게 염색하는 동안 서로의 안부도 묻고 주민들을 살뜰히 보살핍니다.
아유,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아, 좋죠. 안 그래도 이번에 제가 해야 되는데 어제 어디 갔다 온다고 못하고 안 그래도 어제 할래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직접 와서 봉사해 주시니까 저, 저희들한테 너무 좋죠. 고맙고.
지금 열 시 사십 분이니까 삼십 분, 삼, 사십 분 뒤에 씻어야 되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마음에 꼭 드시는지 얼굴에 미소가 떠나지 않습니다.
아, 내가 했습니다. 내가 되고 나는 거 시킨 대로 다 합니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너무 뛰은 거 아이가?
너무 예뻐요.
아, 참네. 감사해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저희들이 그 염색 봉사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또 고촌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고촌 지역의 어르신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싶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또 염색, 그러니까 미용의 재능을 가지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또 어르신들 찾아다니면서 또 같이 얘기도 나누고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결성돼 올해로 오 년째 활동하고 있는 꽃촌봉사단. 고촌의 주민들과 함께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쳐왔는데요. 봉사활동은 물론 크고 작은 마을 축제도 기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날 오후 마을 정자 앞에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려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고 또 어느 정도 지원도 필요한 부분.
아, 예, 우리 정인선 어르신이라고요. 이 지, 어, 고촌 지역에 사시는 어르신인데 제가 우연하게 우리 사라져가는 우리 일노래 노동요를 좀 전승 계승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우리 선생님을 알게 되었어요. 이번 꽃촌 에코 문화예술제 행사 때 우리 정인선 어르신께서 그때 했던 것처럼 어, 사라져가는 우리의 일노래를 다시 한 번 더 어, 사람들에게 선보여 줌으로써 또 우리가 소중한 것들을 다시 계승 발전할 수 있는 좋은 또 시간을 만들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laughs>
뭐야 뭐야
어르신의 노동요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노랑 뭐야 니엔게 그 양반은 어디로 갔나 에이다 치고 골목 골목에 연기 나네 주천당 모랭지 소롱아 초롱아. 한 스물, 한 스무 살부터 치면 되겠네. 그거 내가 지금 팔십사이거든. 그거 따라다니면 이래 듣고 연물을 듣고 해보니 또 우리 음성이 초성이 괜찮습니다. 근데 잘 넘어가는 기라. 그런데 어른들도 야, 니 한 번 불러가지고 니 그 소리 좀 해라. 듣기 좋더라고.
가르쳐 주신 우리가 따라 부르게 한번.
음, 녹두청강 흐른 물에 배추 씻는 저 큰애기.
잠깐.
그 어려운 게 아니거든.
녹, 녹두
녹두청강 흐른 물에
녹두청강 흐른 물에
녹두청강 흐른 물에
배추 씻는 저 큰애기.
배추 씻는 저 큰 애기.
배추 씻는 저 큰 애기.
그 녹두청강
흐른 물에 배추 씻는 저 큰 애기.
송에 송에 나를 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는 처음이라서 잘 안 돼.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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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을 이제 끌고 올렸다가 또
정겹고 좋네요.
어, 목젖을.
낮췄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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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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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걸 보세요.
흐른
어, 다들 그래도 열심히세요.
네.
이처럼 소중한 우리 문화도 배워갑니다. 다음 날 덕천동에 있는 한 연습실. 여기서도 고촌마을 축제 공연을 준비하는 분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트로트 장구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박사연입니다.
흥겨운 트로트 가락에 맞춰 장구를 치는 사람들, 어깨가 절로 들썩이는데요. 일단 시작하면 빠져나올 수 없는 매력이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 웃음 치료를 이렇게 한다고 같이 하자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안 맞아갖고 안 했거든요. 그리고 장구도 저하고 전혀 안 맞아 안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장구 치는 걸 보니까 하고 싶더라고요.
일하면서 스트레스 받았던 거 뭐 이렇게 다 날리고 예. 뭐 여기 오면 또 요 친구 따라 같이 왔는데 어, 월요일 화요일만 하거든요. 일주일에 두 번 하는데 항상 기다려지고 그렇습니다. 재밌고.
곧 무대에 설 생각을 하니 더욱더 힘이 난다는데요.
여기 정중앙으로 하나, 둘, 셋, 넷 해갖고 궁 따따 궁 따 었다 궁 따따. 아, 꽃촌 마을에 제가 이제 저 다른 스승님과 선배님들하고 꽃촌 마을 행사 때 봉사로 장구를 가지고 들어가게 되었는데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굉장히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공간이어서 너무 좋았고 인상도 많이 깊었고요. 예, 그래서 어 제가 거리가 멀어서 많이 가드리지는 못하지만은 큰 행사 때는 제가 꼭 가서 열심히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도 가지고 있고.
꽃촌 봉사단에서 활동하는 서연 씨 덕분에 장구를 배우는 이들도 함께 봉사를 하게 됐습니다.
오.
어, 역시 이게 축제 분위기 살리는 데는 역시나 트로트만한 게 없죠.
그러니까요. 보기만 해도 진짜 흥이 나는데요.
자, 그냥 신명나게. 좋네요.
어, 여러분들과 어울려서 어르신들께 정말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공연을 하고 싶습니다.
지난 토요일 고촌마을 중앙에 있는 소나무 어린이공원. 꽃촌 봉사단과 주민들이 함께 준비해온 꽃촌 에코 문화예술제가 열렸습니다. 각 부스에는 다양한 체험 행사와 먹거리 장터도 열려 오가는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았는데요.
아침부터 비가 와서 엄청 걱정했거든요. 어제부터 비가 와가지고. 그래서 다행히 비가 개가지고 너무 좋다.
풍물 길놀이를 시작으로 드디어 축제의 막이 올랐습니다.
주천당 모래인제 녹두청강 놀던 자리.
아, 역시 각설이가 분위기 살립니다.
사회째 참석을 했는데요. 올 때마다 사은품도 많이 받고 봉사도 하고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손녀도 데리고 오고 우리 이모도 데리고 오고 언니도 데리고 오고 너무너무 좋은.
이번엔 하모니카 연주가 이어집니다.
트롯 장구 여러분들 혹시 준비가 되셨나요? 네, 박수로 맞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온 마을 사람들이 덩실덩실 춤을 춰봅니다. 이웃들과 하나 되어 어울리다 보면 우리 마을 사랑도 더 커지기 마련이겠죠?
너무 정겹네요.
아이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다양한 프로그램이 좋네요.
네네. 아이고.
처음 왔는데 너무 좋았어요.
꽃촌 봉사단은 어, 매월 하고 있는 염색 봉사는 꾸준하게 해갈 거고요. 어, 저희 봉사단이 원래 생긴 의미에 맞게 지역민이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단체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촌마을을 가꾸고 돌보는 꽃촌 봉사단. 봉사단이 들어서면서 마을엔 큰 변화가 찾아왔는데요. 주민들은 예전보다 더 많이 웃고 또 행복해졌다고 말합니다. 꽃촌 봉사단의 의미 있는 활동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촌마을의 축제 현장 만나봤는데요. 두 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 고촌마을 보니까요, 시골의 정겨움하고요, 또 도시가 이렇게 공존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젊은이들이 많이 유입이 됐을 거고, 그러면서 도시에 활력이 생겼을 것이고, 그러면서 예전보다 더 살기 좋은 어, 지역이 되지 않았나 싶네요.
맞습니다. 또 그 중심에는 꽃촌 봉사단이 있었는데요.
예. 그렇죠.
꽃과 나무를 직접 심기도 하고요. 또 마을 어르신들을 위해서 염색 봉사도 하면서 이 마을 발전을 위해서 참 계속해서 노력해 왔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는 아까 보셨다시피 지역 축제도 아주 성공적으로 잘 개최했잖아요.
네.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습니다. 또 우리 심순희 단장님을 비롯해서 서른 명의 꽃촌봉사단 회원들이 이 살기 좋은 고촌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아주 똘똘 뭉쳐서 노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주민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꽃촌봉사단이 되도록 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